안녕하세요. 감동영어입니다. 오늘 나눌 주제는 언어를 배운다는 것은 이라는 것인데요. 언어를 배운다 라고 했을 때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? 네. 첫 번째는 아마 여러 가지가 여러분들 머릿속에 떠오를 텐데 아마도 이런 게 있을 겁니다. 모르던 것을 새로 알게 됐다. 이런 말도 있을 것이고요. 또 내 것으로 만든다. 대표적인 걸 제가 두 가지를 생각해 봤는데요. 무언가를 배운다. 언어뿐만 아니라 모든 그 과목에 다 해당되는 거고요. 어떤 걸 배우든지 간에 다 해당되는 겁니다. 모르던 것을 새로 알게 된다. 그 다음에 내 것으로 만든다. 둘 다 배운다고 해서 뭔가를 배운다고 생각했을 때 이런 말들 떠올리게 되는데 학습의 4단계라는 개념이 있어요. 어떤 거냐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모르는 것을 알게 되고 또 내 것으로, 모르던 것을 내 것으로 만들게 된다고 했을 때 어떤 단계를 거치는지, 뭔가를 배운다고 했을 때 어떤 단계를 거치게 되는지를 이제 학습의 4단계로 하는데, 첫 단계는 1, 2, 3, 4라고 써놓고 시작할게요. 첫 번째는 무지의 무의식입니다. 말 그대로 내가 뭘 모르는지도 모르는 단계예요. 학습이 전혀 안 돼 있는 상태죠. 머리가 백지야, 이런 상태입니다. 두 번째는 무지의 의식 단계입니다. 여기서 저는 이제 아 단계라고 부르는데, 아 그런 게 있었구나, 그 단계죠. 이제 혹시 제가 학교 다닐 때는 선생님들이 돌 깨는 소리라고 말했는데, 아 그게 이제 돌 깨는 소리라고 그랬는데 돌이 깨지는 소리라고, 아 이런 게 있었구나. 네. 남들은 다 알고 있었는데 나는 이제 알게 되는구나. 그래서 아 라는 소리가 탄성이 나올 때가 딱 그 단계입니다. 무지의 의식이죠. 그 다음 단계는 지의 의식인데 이제 알게 된 걸 의식하는 단계입니다. 이 단계가 언제냐면 시험 치고 나서 물어보면 꼭 이런 학생들이 있어요. 아, 똑같은 소리죠. 똑같은 소리 나옵니다. 아, 이거 나 알던 건데 이거 아는 거예요. 그리고 하는 얘기가 항상 실수입니다 라고 합니다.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알고는 있는데 미처 그 당시에 생각을 못했다. 또는 알고는 있지만 제대로 적용을 못해서 틀렸다. 그런 얘기를 합니다. 실수다고 해요. 그래서 모르는 게 아닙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러다 그 단계의 특징은 뭐냐면 이 3단계예요. 알고는 있는데 생각이 날 때도 있고 생각이 나지 않을 때도 있어요. 이게 굉장히 나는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적절하게 나오지 않을 때 이 단계 가장 위험한 단계죠. 사실은 학습에서. 그 다음 4단계는 알고 있는 것을 무의식, 서로 의식하지 않아도 되는 단계입니다. 그래서 평소에는 내가 뭘로 알고 있는지도 모르지만 물어보면 답이 금방금방 나와요. 그리고 틀리지도 않습니다. 그래서 학습의 4단계라고 하는 부분을 다 앞에 말씀드렸던 부분에 연결을 시켜보면 모르던 것을 새로 알게 되는 단계는 몇 단계냐면 2단계예요. 무지의 의식입니다. 아, 돌 깨진 소리가 들리는 이 소리예요. 근데 내 것으로 만든다고 할 때는 그건 4단계입니다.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, 자, 공부를 한다고 했을 때 어떤 학습 활동을 하는지 한번 보세요. 무엇을 한다는 것, 학습 활동을 한다는 것은 거기에 대한 목표가 있는 거죠. 학습 목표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그 수업을 할 때는 항상 학습 목표가 있습니다. 교사용 지도 지침서를 보면 각 단원에 항상 학습 목표가 있어요. 그리고 그 학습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활동이 꼭 있습니다. 이거는 그 가르친다는 사람들은 가장 기본 중에 기본으로 알고 있는 겁니다. 내가 어떤 걸 가르치겠다라는 목표가 있어야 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학습 활동은 무엇을 해야 되겠다. 이런 학습 활동을 통해서 아이들이 무엇을 알게 된다라고 하는데, 우리가 영어를 배운다고 생각했을 때 우리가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를 잘 보면 내가 무엇을 목표로 하는지도 거꾸로 찾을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네. 책을 읽거나 강의를 듣고 있어요. 책을 읽거나 강의를 듣는 부분은 이 학습의 4단계에서 어디 부분에 해당되는 걸까요? 2단계입니다. 내가 모르고 있었던 게 어떤 게 있을까라고 모르던 걸 알게 되는 단계에 초점을 맞추는 게 공부예요. 그래서 책을 읽거나 다른 사람이 이제 쓴 걸 읽거나 또는 강의를 듣게 되는데, 이 부분을 혼자 하게 되면 공부라고 부르게 되고, 누군가의 도움을 받으면 그거는 티칭이라고 부르죠. 그죠? 그런데 2단계만 해서 학습이 끝나느냐? 절대 아닙니다. 제가 말씀드렸던 게 학습의 4단계로 했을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러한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결국은 4단계 거치는 게 목표예요. 결국은 내 거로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. 그런데 2단계에 대한 활동들을 보면 공부하고 특히 2단계 잘 나오는 게 암기, 필기, 그냥 듣기인데 암기를 하거나 필기나 듣기를 하는 부분은 다 2단계에 초점을 맞춘 거예요. 그냥 모르던 것을 내가 어떤 것을 모르는지를 확인해서 그걸 정리하는 게 2단계입니다. 물론 2단계가 굉장히 중요해요. 내가 뭘 모르는지를 빨리 알아야, 뭐 그런 말도 많지 않습니까? 전쟁할 때 지피지기면 백전 불패라는 말이 있죠. 예. 상대방과 내가 나를 알게 되면 100번 싸워서 지지 않는다는 게 이제 지피지기면 백전 불패다는 얘기 나오는데 그 단계가 2단계예요. 근데 2단계만 계속 무지하게 이제 에너지를, 나의 모든 에너지를 2단계에만 쏟아붓는다고 해서 언어가 완성이 되느냐, 내 거가 되느냐, 아니면 생각하지 않아도 무의식적으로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이 튀어나오느냐, 대화가 필요할 때, 읽을 때, 들을 때, 말할 때 내가 필요한 것들이 나오느냐, 전혀 그렇지 않아요. 학습 활동을 보면 그 학습 목표가 그냥 내가 모르던 걸 깨우치는 단계, 돌 깨는 소리가 나오는 2단계만 집중하고 있다는 겁니다. 그러면 어떤 활동을 거쳐야 2단계에서 4단계 또는 3단계에서 4단계로 넘어갈 수 있냐를 잘 봐야 되겠죠. 결국은 어떤 학습 활동을 해야 4단계로 갈 수 있을까? 또는 내 것으로만, 내가 배운 것을, 모르는 것을 배워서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을까? 여기에 초점을 맞춰봐야 됩니다. 여기서 제가 이제 크게 깨달음을 이렇게 얻게 된 하여튼 계기가 있는데, 한 영화였어요. 영화가.